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스페셜 일일사 모델입니다. 천팔백육십팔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싸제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axle cap, 무릎 페어링, 안개등, 하이웨이 peg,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냉각팬, 플라스틱 광열 커버, 사이드 가드, 바사니 머플러, 멀티 등받이, 시텍 연장선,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킷, 그리고 시트까지 옵션 비용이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사천팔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all black, all black입니다. 매트 블랙도 섞여 있고 블랙 유광도 섞여 있고 그리고 블랙 무광도 섞여 있습니다. 굉장히 그냥 고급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디서 많이 본 차량이죠. 제가 예전에 판매를 한번 했던 차량인데 그때 당시에는 계약금만 걸려가지고 제가 이번에 특가로 좀 판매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이제 앞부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엘이디 라이트 싸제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투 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밑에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 사이즈가 백삼십 사이즈입니다. 백삼십 사이즈에 십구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axle cap 장착되어 있고요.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알디알에스가 적용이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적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년도까지는 없어요. 이십 년도부터 적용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무릎 페어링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이랑 하이웨이 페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에 보시면 흡기 일일사라고 적혀 있죠. 천팔백육십팔 씨씨 밀워키 엔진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엔진에도 블랙으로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냉각팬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 기름 탱크 찌그러지거나 상처 같은 거 일체 없습니다. 핸들은 순정입니다. 스위치 뭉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핸들도 블랙으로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보시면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들어가 있고요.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마찬가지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한번 보겠습니다. 계기판 쪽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얼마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시트도 튜닝을 한 겁니다. 시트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 조금 더 푹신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andem 시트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tandem 시트 쪽도 푹신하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하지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 앞부분에 고양이가 뽁뽁이 했던 자국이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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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정도가 고양이 뽁뽁이 했던 자국이 있습니다. 사이드 가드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사이드백은 순정입니다. 그리고 바사니, 바사니 머플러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드만 튜닝이 들어가 있네요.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팔십 사이즈입니다. 백팔십 사이즈에 십팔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쪽에 보시면 엘이디, 엘이디 테일등 들어가 있습니다. 어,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는 윙카, 미등이랑 테일등이랑 방향지시등까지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머플러, 바사니 머플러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백에 엘이디 테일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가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씨텍 충전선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일사 천팔백육십팔 씨씨 밀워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체인지 기어 연장해놨고요. 엔진룸 쪽에도 볼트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무릎 페어링, 안개등, 하이웨이 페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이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당시에 신차 금액이 삼천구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옵션까지 포함해서 사천팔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습니다. 좌측 사이드미러 한번 보겠습니다. 긁힌 자국 없고요. 레바 긁힌 자국 없습니다. 그립도 깨끗합니다. 엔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 밑에 부분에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인 것 같아요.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는 상처가 없습니다. 발판 쪽에는 아, 이쪽 부분에 찍힌 자국이 있네요. 클러치 엔진 쪽에도 콕콕콕 돼 있습니다. 사이드 가드 쪽에도 네, 껄끄럽고 여기도 제자리 꿍으로 인한 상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두세 번 정도 제자리 꿍을 했습니다. 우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고요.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를 해드립니다. 혹시 엔진 미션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의 수리협력업체가 육십팔 군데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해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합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들렸습니다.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이 워크와 삼 센티미터 정도 신으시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무거운 편입니다. 할리기 때문에 무게는 무겁고요. 무게가 삼백 킬로그램 후반에서 사백 킬로그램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에도 굉장히 적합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들은 키가 크시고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로드킹으로도 입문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저처럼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무게를 버티기가 힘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제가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머플러가 바사니 머플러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스페셜 일일사 모델입니다. 천팔백육십팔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엘이디 라이트 싸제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axle cap, 무릎 페어링, 안개등, 하이웨이 peg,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냉각팬, 플라스틱 방열 커버, 사이드 가드, 바사니 머플러, 멀티 등받이, 시텍 연장선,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킷, 그리고 시트까지 옵션 비용이 팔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사천팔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천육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